아, 미소 보세요. How many kilo, ma'am?
먹으면 사야 돼.
One kilo.
필리핀 세부 가족여행 이 편 이제 시작해볼까요? 호텔에서 예약한 투어 택시를 타고 시내 투어를 하는 날이에요. 저희는 네 시간 코스로 세 곳만 간단하게 둘러보기로 했어요. 첫 번째 코스까지 가는 길이 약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동하면서 시내 풍경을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레아 신전에 도착했어요. 필리핀 사업가가 아내 레아에게 바친 그리스식 신전 건물로 전망을 즐기거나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오, 멋있다.
하늘이 맑은 날에 오면 사진이 더 예쁘게 나와요.
나,
두 번째 코스는 탑스 전망대입니다.
어.
언덕 위에 위치한 전망대로 날씨 좋은 날에는 세부시티와 막탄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에요.
얘들아, 너무 멋있지?
전망대 외에는 크게 볼거리는 없었지만 주변에 샵들이 많아서 잠시 쉬어가기 좋은 곳입니다.
나인티 퍼센트. 어, 오케이. 하, 하나씩 골라.
Oreo! I want Oreo!
Padong mi sa zero, boss. Pwede ra?
세 번째 투어 장소는 시라우 가든입니다.
Okay, you can go there in the entrance.
안녕하세요. <laughs>
Later, banana susu. Good banana, sultan banana.
이렇게. 아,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알록달록한 꽃과 파스텔톤 건물, 각종 조형물들이 어우러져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세부의 핫플로 유명하죠. 저희가 방문한 날에는 날씨가 맑지 않아 사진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내려와. 어. 오빠 나도 찍어줘. 어, 에이든 조심. 아, 여기 들어가는 건가 봐. 아, 좀 더 들어가기 좀 위험해 보이지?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Oh, ah, sige. Okay, okay.
그걸 어떻게 말하지?
Ah, sige, sir. Ah. Ah. Hey, thank you.
어.
Bye-bye.
마지막 코스는 아얄라몰입니다.
자고 있어.
어머, 깜짝이야. 진짜야?
시내 투어하는 날 반나절 일정을 끝내고 바로 아얄라몰로 오면 여행 동선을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방문한 날에는 아얄라몰이 문을 닫는 날이었어요.
Oh my god.
흑흑.
스타벅스도 닫았네.
방문 전 사이트에서 오픈 시간을 꼭 확인하시고 방문하세요.
And tomorrow.
Holy Thursday.
And tomorrow.
어.
So they'll be open by Saturday.
어, 샌드위치랑 뭐 네 좋아하는 거 프렌치 프라이도 있고 네 좋아하는 거 많아.
구독, 좋아요.
세부 맛집 라보요. 가성비 좋고 음식이 맛있어서 한국 관광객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맛집이에요.
와, 레모네이드 식초탄 맛이야. <laughs> 와, 극강의 신맛인데?
저, 저,
음, 맛있다.
맞아.
그냥 치킨 튀김이네.
와, 치킨튀김 이거 봐.
맛있어. 이거 소스. 먹어보자, 먹어. 얼마나 맛있길래. 음, 그 정도야?
어, 이게, 이게 소스가 이게 필리핀 소스가 아예 아닌데?
음, 맛있다.
되게 뭐라고 해야지? 담백하면서도 달달하고 뭐라고 자극적이지 않아.
음, 약간 그, 진짜 향이 안 강해서 좋다.
아, 얘 맛있다.
와, 새우 크다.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어, 나 이제 먹자. 엄마 이거 새우 껍질 못 음, 새우 이거 양념이 맛있다.
아우, 맛있어.
엄마 아까 줄게. 음, 새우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아, 소스 너무 맛있는데?
먹어봐.
실패. 특이한 향 난다.
음, 사우나 향 나는데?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그치. 호텔 앞에 있는 마트보다 훨씬 크다. 여기서 장, 장봐.
세이브 모어마켓. 세부 대형마트로 열대과일, 스낵, 말린망고 그리고 세부 기념품까지 다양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어, 인도가 없어.
어?
인도가 없어.
Hello, mangosteen try. Try ka. 아, 드셔보세요. 하얀 거 먹어요.
자,
Sweet. Very sweet. How many kilo, ma'am? Two kilo?
이거 먹으면 사야 돼.
Two kilo.
일로 와.
Kilo.
응. One kilo.
허니트리. 한국 카페와 비슷한 분위기의 필리핀 카페로 망고 아이스크림이 유명해요.
망고 먹어.
I wanna try both of them. That's a little bit tricky.
커피빈 같아.
Wait a minute.
망고가 맛있다.
망고가 맛있어?
어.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맛이야.
What's that taste?
아니, 망고만 먹어봐.
So we have to have
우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시켰는데 오백 페소면 얼마야? 만, 만 이삼천 원.
만 이천오백 원. 싸네. 한국보다 싼데 물가가
그러니까 이, 이, 여기 물값이야, 어, 밥값이야 여기도 이게.
여기는 관광
맛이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먹어보라고 해놓고
걸린 거야 너.
그래서 몇 킬로 줄까? 막 이러면서 이렇게 오빠 옆에서 먹으면서 해야 돼.
어.
먹어보라고 이게 한 piece를 이렇게 줄 줄 알았더니 이게 통을 하나를 주는 거야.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비싸게 받는다. 이거 되게 흔한 거 아니야?
되게, 어, 되게, 흔- 되게 비싼 거. 내가 봤던 가격 중에 제일 비싸.
아니,
숙소에서 감정카드 놀이를 하며 잠시 시간을 보냈어요.
감정카드인데 이게 뭐냐면 봐봐. 짜잔. 이 안에 카드가 엄청 많어. 이거 알려줄게. 낙관.
낙관?
낙관이란 말 알아?
아, 이거?
어렵지? 앞날의 일이 잘 될 것이라고 믿음.
여행을 오면 아이들 감성이 더 풍부해지니 여행 왔을 때 하면 좋은 놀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치. 희망이랑 비슷한데 이거는 this one's easy. 이거 뭐야? Love. 이건 알지? 일로 가야 되나 저로 가야 되나 막 정신이 없어. 아, 이거 무슨, 이거 무슨 상황이지? 이거 어떻게 이럴 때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아, 나 진짜 이럴 때. 그렇지. 혼란해. 그럴 때 쓰는 게 혼란이야. 이런 감정을 자기가 솔직하게 잘 말을 해야지만 엄마 아빠랑 친구들 선생님이 네가 어떤 상태인지 잘 알 수 있게 도와줄 수가 있어. 그리고 너도 네 마음을 이런 단어를 써서 표현할 줄 알아야지만 더 얘기가 더 잘 되는 거고. 짜잔. 형용사야, 형용사. 명사는 짜란, 시계. 이렇게 하면 하나씩 뽑아서 게임하는 거야.
집에 가고
집에 가고 싶은 얼굴.
아, 학교에서 얼굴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근데 근데 엄마의 얼굴을 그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가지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오, very good.
오, 잘했어, 잘했어.
Here's the samgyeopsal.
저녁은 간단하게 룸서비스로 주문했어요.
음.
Okay.
음, 많이 나오네. 음,
And free rice too.
음, thank
Free rice.
어우, yummy.
you.
음. 아, 엄마 근데 삼겹살이 어딨단 말이야?
음, 삼겹살 맛있네.
응, 빨리 먹어, 따뜻할 때.
음, 이거 그릴에 구웠나봐.
식으면. 어, 숯불에 구웠어.
아직도 사람들이 노네. 지금, 지금 아홉 시인데. 여기 제가 왜 있어?
오빠, 설탕 넣으니까 맛있어.
응?
약간 단맛이 아쉬웠는데.
몰라, 제주.
우와, crab 들었어.
랍스타냐?
헐.
우와, 야, 이거 만 원짜리 떡볶이 좀 괜찮은데?
해물이 너무 싸니까 무슨.
에서 이렇게 삼겹살 쌈을 사 먹다니. 그냥 이 룸에 있으면 한국 같지 않아, 오빠?
응.
<laughs> 한국 방송 보고 한국 음식 먹고
그냥 실어오면 되겠다, 이거.
어디 펜션 놀러 와서 배달 음식 시켜 먹은 것 같지 않아?
여행 사 일차 아침. 오션뷰 객실에 머무신다면 일출뷰는 놓치지 마세요.
White dog, white dog.
Horse rice cake.
No.
말떡.
White, white dog!
쌀국수 맛있다.
어, 깔끔해, 국물이. 뭐야? 닭이야, 닭이야, 소야, 뭐야?
이거
뭐?
아야, 이런 거 잘 어울리겠다.
뭐가 멋있어?
얼마인지 물어봐.
콘서트?
얼마인지 물어봐. How much this? two hundred fifty?
얼마야? 오천 원?
육천 원.
아, 빨리 해. Wait a minute. I think.
Wala ba tayo isdaan?
오빠 망고스틴 좀 먹어봐.
음.
망고스틴과 망고 맛보기.
네.
음, 망고는 확실히 맛있다.
빨리 먹어. 이거 달어, 진짜 달어. Come on!
어, 그럼 엄마 다음에 너 필리핀 안 데리고 온다.
빨리 와.
아, 제발 그, 그런 말 하지 마.
그러니까 딱 한 개만 먹어, 딱 한 개만.
알았어. 이거 하나만 먹어봐. 이거 오렌지 아빠 줄게. 아.
뱉어, 뱉어. 그래도 먹는구나, 주니까. 하와이는 망고 시즌이 오월부터 시작하는데? 필리핀은 좀 더워서 더 일찍 시작하나?
뭐야. 맛있다.
우리는 미리 예약한 가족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과일? 어제 샀어요.
응?
One hour, yeah.
응, 원래 그래.
우리 마사지 받다 잠들면 그냥 누워서 자. 엄마 아빠 니네보다 삼십 분 더 받아야 되거든?
코 골면 안 된다, 야. 코 골면 안 된다.
오, sorry. 에이든 마사지 어땠어?
너무 시원했어.
응?
너무 시원했어.
시원했어? 아프지 않았어?
아, 아프긴 아팠고 어떨 때는 간지러, 간지럽히는 느낌과 진짜 근데 참았어.
말고 좀 찍고.
엄마 시원했어.
엄청 시원했어?
어.
아유, 시원해.
너 근데 왜 이렇게 웃었어? Thank you.
세부 A카페. A카페는 망고빙수가 정말 맛있는 곳이에요.
아이, 와.
What is this?
Thank you.
What is this?
음.
맛있어?
Ah,
음.
Mom, we have for now we are going to small small market.
음. 어.
Did you drop the money?
Oh, yeah.
<laughs> Uh-huh.
저녁 식사는 제이파크 리조트에 위치한 코랄 레스토랑으로 예약했어요. 오션이 바라다 보이는 야외 테이블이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 저희는 이날 너무 더워서 실내 테이블로 요청했어요.
좋았어.
이거 봐봐.
Yeah, I, I come earlier.
We're hungry.
Uh, yeah.
Yeah.
<laughs>
분위기가 좋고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으로 특별한 날 식사 장소로 좋은 곳이에요.
And one tonkatsu. Is come with the rice? Okay.
어? 따뜻한 거네?
어, 밥상이 오랜만이다.
어.
따뜻하다.
하와이에서 먹는 그 맛이 아닌데?
어? 고기,
하와이에서 먹던.
좀 싱거워.
고기에도 약간, 어, 치즈가,
아, 아, 네, 맵다.
하와이 시즈슬 진짜 맛있었네.
거기 어디지? 막 만들어주는데? 그 이름도 까먹어.
아, 아, 아싸디오인가?
어, 마사지. Thank you. Thank you.
If you want straw,
Okay, thanks.
Yeah.
김라인 너 뭐하냐? 나 지금 내 차례.
Excuse me, uh, it, it is tap water or mineral water? 아, 오케이.
오.
김라인 파티야 좋아.
돈가스 양이 얼마 안 되네?
이가
헤이.
오빠 이런 거 알아.
이거 알고 시킨 거 맞아?
어. 아까 조지복에 나온 그거 때문이야?
어. 에이, 스테이크 잘 먹네.
음, 음, 부드럽다. 완전 맛있는데?
그래?
음,
응.
맛있어요. 난 스테이크보다 이게 더 맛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날에는 꼭 야외 테이블을 추천드려요.
불가사리!
불가사리 있어? 어디?
파란 불가사리 좀.
어, 너무 이쁘다.
어디? 어, 진짜야?
저 어, 너무 이쁘다.
그냥 던져놓은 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아, 바다에 떨어질까 무서워.
그래, 구경만 해.
아,
아,
여행 마지막 날 아침. 사람들이 좋아하는 필리핀 간식과 제품들이 가득하고 제이파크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정말 편리해요. 체크아웃을 하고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Oh, bye bye. Bye bye, Cebu.
집에 안 가고 싶어.
Well, of course, I I ordered my menu, but it was sort of sour to me, so it wasn't very taste good at all.
어.
The smell was good, but the taste was so bad. Then I play in the swimming pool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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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a party show in the swimming pool that I watched and it was awesome and uh, and and morning.
One Whopper by.
That.
어? 뭐 막 이것저것 섞여, 아, 이거 저기구나. 너겟 소스.
We have a nugget. Bye bye, Cebu. It was so fun. We will come back again.
가족여행 사박 오일 세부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은 제이파크리조트 완벽정리 영상입니다.